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잔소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미 다 아시는 하나님께 왜 기도해야 하는가입니다. 한 회사의 사장이 점심시간 때 옥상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때 회사 직원 한 명이 옥상까지 따라와서 사장님께 말을 건넸습니다. 사장님, 제 자리에 비치되어 있는 컴퓨터가 고장이 났습니다. 아무리 수리업체를 불러 살펴봐도 고쳐지지가 않습니다. 새 컴퓨터 한 대가 필요합니다. 그러자 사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회사 돈 출금해 줄 테니 알아서 사게. 만약 사장이 정말로 이렇게 말한다면 아마 회계 감사 때 분명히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겁니다. 회사 돈을 내역도 증빙도 없이 마음대로 썼다고 말이죠. 자칫 횡령 의혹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사장이라도 회사 돈 마음대로 못 씁니다. 회사 돈을 써야 하는 상황에는 반드시 정해진 회사 내규에 맞게 공문으로 작성한 뒤 결제 요청을 해야 문제가 없죠. 그냥 회사 돈을 빼쓰는 것과는 달리 절차가 많이 필요하겠지만 그렇게 해야 회사 내규법, 회계법으로도 문제가 없이 컴퓨터 구입 금액이 지출될 수 있습니다. 사실 사장은 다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 말해주지 않아도 전반적으로 자신이 일군 회사에 어떠어떠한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요. 하지만 사장이 회사에 필요한 것들을 알고 있다고 해서 마음대로 회사 돈을 그냥 출금해서 줄 수가 없습니다. 비록 자신이 밑바닥부터 일구어온 회사라 할지라도 공식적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회사 내규법, 회계법에 문제가 되지 않는 합법적인 절차 말이죠. 영적으로 적용해 봅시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도 당연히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왜 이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로 말씀드려야 할까요? 왜냐하면 영적인 세계에서도 공문과 같은 공식적인 절차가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공문 같은 공식적인 절차거든요. 회사 사정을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장에게라도 공식적인 절차로 공문을 올려야 결제가 가능하듯이 이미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도 공식적인 절차인 기도를 드려야 영적인 결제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육 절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기도하지 않아도 시험에 들 일이 없다면 굳이 기도하라고 하셨을까요? 이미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시지만 기도라는 공식 절차로 영적인 결제를 올려야만 영적인 결제 승인이 되어 시험에 들지 않는 영적인 능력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겁니다.
정리합니다. 회사 직원이 어떤 것들을 필요로 하는지 이미 알고 있는 사장이라 할지라도 공식적인 절차로 공문으로 결제요청을 하지 않는 직원에게 마음대로 회사 돈을 줄 수가 없습니다. 회계법을 어기는 것이니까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어떤 것과 어떤 능력들이 필요한지 이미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이라 하실지라도 우리가 영적인 공식 절차인 기도라는 공문으로 영적인 결제요청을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도 마음대로 영적인 것들과 영적인 능력들을 우리들에게 주실 수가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영적인 법을 하나님께서 어기실 수는 없으시니까요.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말고 기도하는 다른 사람을 쓰시던지 아니면 어떻게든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도록 환경을 만드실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과 영적인 것들과 영적인 능력을 사모한다면 회사 사장에게 공문도 없이 회사 돈 빼서 자신의 통장에 몰래 입금해달라는 직원과 같지 않을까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거리낌 없이 당당하게 우리의 필요와 능력들을 기도라는 영적인 공문으로 결제 요청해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적인 결제 승인 사인은 도대체 얼마나 멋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잔소리였습니다.